필리핀에서 한국에 입국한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다. 이놈의 코로나19는 좀채 사그러들 조짐은 안 보이고 더 번져나가는 것 같아 내심 조마조마한 마음이 든다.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체계가 잘 잡혀져 예방이 철저하게 관리되어지고 있는 것 같아 그나마 조금 마음이 놓인다. 하지만 누구나 할 것 없이 경제적 활동에 있어 많은 고통이 뒤따르고 있어서 멘붕이 오기 시작한다. 마땅히 현재 나설 곳도 없지 않는가. 그렇다고 손 놓고 있자니 안 되겠다 싶어 컴을 켜놓고는 정보지를 훑어 내려오기 시작한다. 그러기를 30여 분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온다. 울주에 살고 계시는 김춘원 도예가님이신데 내 마음을 어찌 아셨는지 바람이나 쐬러 가자고 전화를 주신 것이다. 답답했던 순간이었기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오케이 하고는 외출 준비 끝내고서 길을 나선다. 집에서 3, 40분가량 차량으로 이동해서 도착한 곳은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천정리 각석이 있는 곳이다. 차에서 내려 시원한 강보를 따라 걷다 보니 순간 갑갑했던 내 속이 탈탈 다 털리고는 무념의 백지 상태가 되어 자연에 흡수되어진다. 돌아가는 물태극을 따라 얼마를 걸었을까. 처음 다다른 곳엔 무려 1000년, 1만 년도 아닌 1억 년 전으로 추정되는 초식 공룡 발자국이 발견되어져 내 눈에 떡하니 있는 것이 아닌가. 발자국 크기가 공룡의 실사를 상상케 하니 너무 신기하고 그냥 보고 넘기기에는 아까워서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놓는다.
그러고는 발길을 돌려 천정리 각석이 있는 곳으로 발길을 옮긴다.
여기 뭐 절도 있었고 그랬을 거예요.
여기요?
탑도 저 건너 보면은 탑이 넘어져 갖고 널브러져 있고 오래된 절은 저 위에 하나 있긴 있는데.
여기 보니까네 군데군데 암자들이 많더라고 보니까.
암자는 뭐 1곡, 2곡 이렇게 해가지고 그 명칭이 있어요.
응. 예, 예.
여기도 7곡이라는 암자가 있는데 일곱 번째 곡, 작곡할 때 곡 밑에도 여기 꼬리가 이렇게 하나 있는데 그건 내가 발견했어.
아, 79.
내가 찾던 중에 암자 자리를. 그러니까 명소마다 이게 그 유교 정신인가 몰라.
암자 자리인데,
명소마다 다 이렇게 특히 포인트 좋은 데마다 다 암자가 하나씩 있는 거야. 근데 내가 그냥 일곱 번째 내가 찾아냈어.
처음에는 바람 쐬러 왜 이런 곳에 가자고 하셨지 하고 의아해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역사적 유물에 대한 호기심과 울산에 살면서 이런 곳을 처음 왔다는 사실과의 맞물려 전투력이 생기기 시작했다.
천전리 각석. 이게 이제 국보가 여기 147호.
천정리 각석.
그다음 이제 반구대 암각화는 국보가 요거보다 좀 늦어요.
147호.
요거보다.
이게 먼저 발견됐는가 보죠.
이게 먼저 발견된 거는 다 일찍이 발견됐겠지만 이거는 국보로 정해진 거는 이게 여기 어떤 상황들 때문에
이제 지정된 거는, 문은 때문에 그렇지, 그죠?
문헌 때문에 더 국보로 정해져야 될 뭐 더 이렇게 빨리 된 거죠.
이 글자는 어디 새겨져 있는 겁니까?
그 저기 을사년에 이제 이게 여기 이제 김부식이 뭐 왔다는 그런 이야기.
이건가 봐요, 글자가.
갈문왕과 메인 의사 추열왕님이 함께 놀러 와서 8년이 지나고 매왕은 죽었다, 뭐 사부지 왕이 죽었다, 뭐 이런 기록상들이 여기 신라의 역사들이 저기
있는 게, 이 문헌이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선사시대 때부터 해가지고 최근에 낙서한 것까지 여기 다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
천전리 각석은 1970년 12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발견된 암각화 유적으로 대곡천변에 있는 윗부분이 15도가량 경사진 형태의 바위에 각종 동물 문양과 동심원, 나선형, 음문, 마름모와 추상적인 문양, 역사시대에 새겨진 돛을 담배, 말과 용 등의 가는 선, 그림, 신라시대 명문이 새겨져 있다. 청동기 시대로 추정되는 추상적인 문양들이 앞면의 전면에 걸쳐 분포되어 있으며 이러한 추상적인 도형 그림은 농경의 풍요와 다산을 비는 일종의 종교적 상징으로 해석된다. 신라시대로 추정되는 날카로운 금속 도구를 이용하여 그어서 새긴 세손하는 말을 끌거나 타고 있는 인물상, 돛을 담배, 말 등이 행렬을 이루고 있으며 용 그림 등도 확인된다. 신라시대 명문은 을사, 기미 등을 통해 6세기 초의 기록으로 추정되며 명문은 크게 법흥왕의 동생 사부지갈 문왕이 을사년 525년 6월 18일 새벽에 천전리에 놀러와 새긴 것과 사부지 갈문왕 부인 지몰시에가 남편이 죽자 그리움에 사무쳐 그의 흔적이 남은 천전리 계곡으로 어린 아들 후에 진영왕과 함께 찾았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 천전리 각석을 둘러보면 선사시대뿐만 아니라 고대사 연구에도 매우 중요하고도 의미가 있는 유적이다. 그렇다. 내가 지금 살아온 세월은 고작 50여 년, 티끌조차도 안 된다. 어디 명함조차도 내보일 수 없는 것들이지 않는가. 걸어 내려오면서 많은 것들이 머릿속에서 재정립되어진다.